오케이. 와, 힘쓰는 거 봐. 오, 오케이, 히트. 이야, 힘이 왜 좋아. 우와.
제주 여행 let's go! 와, 눈 흩날리는 거 봐라. 대박 사건. 엄청나다, 엄청나. 오징어 마르는 거 봐라. 포인트 탐색 중인데 요쪽 지금 자리가 제 눈에는 상당히 좋아 보여가지고 5초만 걸어오면 바로 뒤에 또 이런 포인트가 있는데, 아, 수중 지형 100점입니다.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.
반갑습니다. 다자불 온입니다. 제주도 놀러 와가지고 이렇게 낮에 여러 지역들 탐사를 다녔는데 오늘 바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부는 또 날이다 보니까 포인트 이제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힘들게 힘들게 찾아온 곳인데, 최근에 이제 제주도 쪽 볼락 조황 보니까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인데 가벼운 마음으로 일단 한번 던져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좀 큰 씨알의 볼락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설레는 마음으로 세팅 이제 해가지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고! 좋지 않네. 눈이 왜 많이 오는 거요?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와, 바람도 제법 불고. 와, 반응이 올 법한데 전혀 안 오네. 눈 때문에 시야 확보가 잘 안 돼요. 상당히 불편합니다. 으이씨, 와, 파도 봐라야. 와, 나 놀래라. 바람도 꽤 불고. 골 때리네, 골 때려.
이런 도로를 드라이브 하는 걸로 기분 전환이 확 되네요.
어제 밤에 볼락하라고 그 동쪽하고 남쪽 그 사이 있지 않습니까?
어.
입질 전혀 없더라고요, 볼락은.
사크리차 형님 있다, 이가 제주도 사람인데, 엊그저께 볼락 그 뭐 잠깐 해갖고 손맛 보고 그러던데.
아, 진짜 형님.
사이즈는 괜찮은데, 마리수는 아닌데, 마리수 한 6마리만 잡고 그냥 바로 철수했다던데.
와, 형님 지금 한 마리만 나와도 감사할 따름입니다, 지금. 진짜로요.
갔던 곳만 알려달라 할게.
아, 지금 형님 진짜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야, 제가 어제 첫날 처참하게 실패를 했습니다. 샤크리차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형님이 간접적으로 이렇게 또 포인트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세팅을 좀 해가지고 낚시 이제 한 1시간 좀 안 되게 해볼 생각입니다. 지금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포인트 상황이 사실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볼락을 잡을 수 있을지 확신이 없습니다. 무겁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. 1, 1.5, 2, 2.5. 2.5g으로 첫 시작을 꿈트리웜으로 해볼게요. 금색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점프하면 되나? 점프! 점프! 아, 테트라포트 이런 데서 입질 탁 와주면 정말 좋은데 반응이 와줄런가 모르겠네. 석축 형태가 상당히 마음에 들게 잘 돼 있거든요. 석축 쪽으로. 이거 미끄럽네. 돌아가는 거 아이가 이거. 자, 석축 쪽 한번 가볍게 탐색을 해보겠습니다. 맞바람인데요. 와, 낚싯대가 휘청휘청합니다. 입질이 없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? 바람이 많이 부니까. 오케이, 히트! 히트! 오케이! 이야, 딱 귀하디 귀한 볼락을 여기서 만나네. 이야, 카메라 설치하고 해도 되겠다. 여러분, 첫 제주 볼락입니다. 첫날 그렇게 애를 먹이던 놈이 드디어 첫 캐스팅에 나와주네요. 제가 포인트 소개를 제대로 받기는 했나 봅니다. 첫 볼락 고마우니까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청볼인데요. 제주에는 또 청볼만 거의 뭐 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. 자, 고마워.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자. 포인트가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.
잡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석축 구조와 중간중간 보이는 이런 오케이, 입질 바로 오네. 와, 여기 포인트가 좋네. 오케이, 히트. 와, 저 점프한다, 뭐고. 와, 쓸리면 안 되는데, 잠깐만. 석축으로 올라탔습니다. 석축이 박힌, 와, 따 씨알 좋다. 씨알 봐라. 와, 씨알 좋다. 와, 왕볼락이 턱 하고 지금 두 번째 캐스팅 연타로 나와줬는데, 잡은 애들을 일단 좀 잡아서 통에 넣어 놓고 좀 이따가 살려주더라도 좀 모아서 보여드린 다음에 살려주던지 할게요. 떨어질 뻔했다, 석축이. 자, 제주 볼락입니다. 아, 정말 기쁩니다. 자, 다시 한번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. 가까운 쪽으로 꽤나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먹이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것 같고. 오케이. 와, 힘쓰는 거 봐. 오, 이야, 힘도 좋고, 오, 힘 좋다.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오케이. 우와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우와, 준사미, 준사미. 이야, 이야, 사이즈 상당합니다. 끝내줍니다. 어느 정도냐면요, 지금 손바닥 이렇게 올렸을 때 거의 손목까지 오는데요. 와, 파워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죽이네요. 자, 씨알 좀 볼락입니다. 아, 꼬리 끝이 조금 이렇게 잘려버렸네. 공격을 받고. 지금 초들은 지났고 이제 중들로 조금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아, 맞바람이 쳐서 조금 공략이 어렵긴 하지만 방금 잡았던 자리로 또 던져가지고 몇 마리 더 고득여 보겠습니다. 뒤쪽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이쪽 한 번도 안 던져 봤거든요. 네, 이쪽 앞쪽도 한번 볼게요. 가까운 쪽으로. 지금 계속 던지던 쪽만 던져가지고. 오케이, 히트. 이야, 힘이 왜 좋아. 우와, 엄청 묵직하다. 씨알 봐라. 좋다. 씨알 좋다. 와, 씨알 좋다. 씨알 좋다.
옳지. 와, 씨알 좋다. 와, 제주 볼락. 역시 멋지다. 역시 멋져. 힘이 엄청 좋네. 와, 서프라이즈 하네요. 웜이 뜯겨갖고 지금 잘렸는데도 반응이 왔어요. 야, 역시 꿈틀이. 꿈틀이. 아하, 씨. 내가 죽일 수 없다. 살려줄게. 으이씨, 안 나와. 아, 돌 처박혀가지고. 아이고, 살려주려면 그래. 건져놔야 살려주지. 겨우 건졌네. 와. 불쌍하게 죽으면 안 되니까. 좀 이따 살려줘야 되니까. 야, 요 가까운 쪽에서 딱 석축 라인 지나쳐올 때 입질이 또 시원하게 들어왔거든요. 순간적으로 힘쓰는 게, 와, 장난 아니에요. 아, 저 걸릴 것 같더라니 걸려버렸네. 통발 같은. 쓰레기가 딸려오네. 빠졌다, 빠졌다. 오케이, 발 앞에서, 발 앞에서. 오케이. 이야. 와, 힘 좋다. 옳지. 와, 발 앞에. 옳지. 와, 발 앞에. 씨알 멋진 놈이 숨어 있었네. 와, 씨알 멋진 게 발 앞에서 뚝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가까운 곳에 숨어 있을 줄이야. 고맙다. 나와줘갖고. 방금 초반에 나온 애들보다는 약간 작은 사이즈지만은, 와, 감사할 따름입니다. 감사할 따름. 됐고. 웜이 찢어져 가지고 웜 교체를 한번 해야겠습니다. 2g 지그헤드에 드라이브 웜으로 장착해서 방금은 밑걸림으로 한번 터트려 먹었거든요. 다시 한번 게임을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바람이 꽤나 강하게 부는데요. 자, 한번 던져봅니다. 과연 반응을 해줄지.
테트라포트 형성도 참 잘 돼 있고 석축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균형 있게 밸런스 있게. 오케이, 오케이. 와, 잠깐만. 우와, 터지면 안 된다. 와, 테트라포트 살린다. 아, 박힌 거 아이가 이거. 아, 이거 빼야 되는데. 씨알 엄청 좋던데. 테트라포트 다 와가지고 덥석하고 그냥 덮쳐가지고 이게 쫙 끌고 갔거든요. 빼야 되는데 어찌 빼노. 나다, 나다, 나다. 너를 잡기 위해서 내가 올라간다. 미끄럽지 않은 테트라니까 앞으로 살 가가지고 이놈을 달래갖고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, 하필 요 테트라포트 앞에 뭐 그물 같은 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참말로 그물 같은 거에 바늘이 걸린 것 같아. 씨알 좋은 걸 놓쳤네. 2g 지그헤드에 다시 똑같은 세팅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방금 놓친 거 많이 아쉽습니다. 씨알이 엄청 좋았는데 왜 하필 테트라포트 쪽에 걸려가지고. 드래그을 조금만 더 잠그죠. 와, 애들 힘이 장난 아니네요. 얘는 쏨뱅이네. 쏨선생 한 마리 고마워. 방금 잡았다가 놓친 쪽으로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와, 바람 부는 거 봐라요. 어마어마합니다, 바람이. 와, 네. 바람아, 바람아. 릴렉스, 릴렉스. 와, 날아가겠다, 날아가겠다. 오케이. 자, 한 마리 히트. 별로 힘 많이 못 쓰고 딸려옵니다. 오, 갑자기 쓰나. 갑자기 힘 쓴다. 오. 야, 다 테트라 쪽으로 오니까. 자, 멋진 볼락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. 정확히 상하게 박혀갖고 왔는데요. 와, 대체적으로 올렸다 하면 일단은 사이즈들이 좋네요. 자, 나오는 자리 쪽으로 조금 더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볼락들이 반응을 해주니까 낚시가 너무 재밌습니다. 아, 건졌는데. 아, 또 저 걸려버리네.
허허. 요번에는 3g의 꿈트리웜 핑크색으로 해볼게요. 좀 밝은 색으로 얘들의 눈에 정확하게 탁 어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 2g 때보다는 바람 영향도 좀 덜 받으면서, 자, 좀 얕은 쪽. 와, 맞다. 와, 맞았다. 대물인데. 와, 바닥인 줄 알았는데. 와, 바닥인 줄 알았는데. 와, 드랙 차는 게 지금 엄청 짱가났는데. 나 어김없이 여자리 또 걸리네. 아, 대물을 놓쳐버렸네 또. 아, 쇼크리더 또 다시 해야 돼. 와, 드랙도 꽤 잠가놨는데 평소보다 엄청난 놈이었는데. 잡고 나서도 이 가까운 테트라 쪽을 제 앞에서 올릴 때가 좀 문제긴 합니다. 지금 이쪽이. 오케이, 왔어. 테트라 쪽을 조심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, 뛰어넘겨버려. 자, 또 한 마리 했는데요. 살짝 걸렸습니다. 야, 이거 뭐고, 이거? 뭔데, 이거? 뭐 큰 고기 한 마리가 돌아다니네. 새들이 억수로 울어 제끼네. 오케이. 도리도리 뺑뺑. 어우, 어우, 좋아. 와, 딱 볼락들이 막 엄청 많네, 개체가. 한 1시간 정도 안 되게 낚시를 했는데, 와, 좀 더 오래 하고 싶지만 제가 또 내일 참돔 타이라바 스케줄도 있고 새벽 일찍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무리해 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좀 잡은 조과물이 그래도 한 10마리 정도는 되거든요. 상당히 만족스럽게 낚시하고 돌아가게 됐네요. 한 마리만 잡혀도 감사합니다 하고 그럴 마음으로 이렇게 왔는데, 아, 정말 제주도 여러분 이렇게 잡지만 쉽지가 않습니다. 정말 특정 포인트들의 볼락들이 좀 모여있는 그런 경향을 강하게, 강하게 받았고요. 이게 간다고 뭐 가는 데마다 고기가 있지를 않으니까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도 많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섬이다 보니까 날씨 이런 영향도 좀 많이 받고, 어쨌든 뭐 이런저런 해프닝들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다른 영상으로 제주 컨텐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잡은 녀석들입니다. 제일 크게 한 23cm 나오네요. 23cm. 제주 볼락치고는 뭐 엄청 큰 건 아닌데 고기들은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해줘서 고마워.